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컴배는 팬티.
높은 고도로 나는 사람 지금 팬시밖에 없어.
정답.
부릉부릉. 자기장
없죠, 팬시 지금. 팬시 고도로 나는 사람.
없어요. 없어요.
<laughs>
나밖에 없어.
<laughs> 개 신났는데? <laughs>
독보적인 자신의 높이에 행복해하고 있는 우리의 팬시.
어, 위로가 더 자기장.
나쁘지 않은데?
음,
우진, 밀타도 없지 않아?
없음.
난 미안한데 난 여기 내려서 몰라.
팬시가 봐봐요. 밀타도 없죠.
없어, 없어, 없어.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없어.
<laughs> 개 신났어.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없어.
개미새끼 한 마리도 없대.
으흠.
알아서 하고 있어, 밀타로.
좋네. 아주 좋고 빠른 판단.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어, 그치?
진짜.
바로 메이웨더 빙의해서 위빙 삭삭삭 이렇게 주면 이제 착 지려.
근데 우진아, 너 약간 오타쿠야? 가끔 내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를 써.
미안한데 네가 할 말은 아니야.
개웃기네.
그래?
야, 똥쟁이는 조용히 해 그냥 알았어.
그 알아들을 수 없나.
미안해, 그건 네가 좀 문화에 뒤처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줄래?
너 내가 그- 그것도 맞긴 한데.
응, 그치 그치. 네가 인방을 안 봐서 그래.
인방은 또 뭐야?
봐봐, 이런 것도 모르면 뒤처진 게 맞지.
인터넷 방송. 와. 아니, 인방을 몰라.
봐봐, 이게 뒤처졌다니까.
인방이 뭔데?
인터넷 방송.
인터넷 방송 이런 건가?
자기가 뒤처진 걸 모르는.
어, 인터넷 방송.
어, 이것도 못 알아듣는 건 이미 뒤처졌다는 거야.
줄여서 인방이라고 하는 거야, 요즘 애들은?
요즘 애들이 아니라 원래 그렇게 말하는 건데.
어, 원래 인방, 원래 인방이야.
솔직히 돼지국밥씨도 몰랐죠?
아니요? 그거 모르는 게 이상한 거죠.
몰랐다, 몰랐다.
모르는 게 없는 남자.
돼지국밥씨 몇 살이신데요?
왜 모르는 게 이상, 23이요.
어?
아,
분필남.
오,
아, 이제 복학한 아
저랑 동년배시네요.
동년배는 아닌 것 같은데?
기분 싫대잖아. 왜 이렇게 치근덕거려 사람이.
아니, 아니, 그, 아,
어?
할 말을 잃었다.
동년배 맞는데 싫다잖아.
아니, 나 약간 억울해.
할 말을 잃었어.
아니, 내가 말을 약간 좀 그렇게 하긴 하는데, 나 진짜 약간 억울해.
뭐가 억울해?
나 약간 억울해.
뭐가 그래.
뭐가 억울했어? 억울한 부분이 어디였어?
아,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가?
아니, <laughs> 솔직히 약간 억울하긴 해. <laughs>
네. 네, 동년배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니라 그랬어?
아니, 아니, 분명히 나는 이제 얘기해보면 이제 내 또래, 아니, 그게 있거든. 근데 분명히 나랑 나이가 비슷한데 막 맨날 나랑 나이 안 비슷하다 해, 사람들이.
누나 말투가 약간 동년배 말투는 아니긴 해.
아, 그건 나도 알아.
누나는 약간 말투가 약간 뭐야 해야 되지? 그냥 사람이야. 약간 사회에 찌든 사람이 아니야.
근데 약간 나도 억울해.
그렇지. 안 한 거니까 누나가 인터넷.
아니, 내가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나 SNS, 나 인스타그램도 하는 사람이야.
인스타. <laughs> 그치. 근데 이게 약간 뭔 느낌이냐면 누나는 그 느낌이잖아.
맞아.
겉핥기. 그 남의 소식 보는 용도로 켜놓는 거잖아.
나 친구들이랑 스토리도 올려.
음.
근데 친구가 나밖에 없잖아. <laughs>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억울해.
아 씨발. 아, 안 부서져. 3번씩 하실래요?
형이 다 했어, 벌써?
응.
진짜?
A few moments later.
김민솔 누가 게임에서 마음대로 배드피지 그래.
능선 컷.
쏘리. 나이스. 나 위치 파악용임, 사실.
등산 애들 내려온다.
많이, 많이 맞추지 않았냐, 우진아?
애들 박았다. 등산 애들.
거기 타고 어디 가는데?
하나 기절. 오케이.
반대집에 하나.
차 또 온다, 이거.
거기.
근데 우리 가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 빨리 푸시하고 그냥 템 먹을까? 여기 바로 하나 남은 집 푸시하자 그냥.
오케이, 오케이.
어디지?
내가 못방 갈게. 내가 못방 갈게. 나를 따르라 10세야.
여기야, 여기, 여기.
아!
좁은 집이야, 좁은 집. 연막핀 집, 연막핀 집. 나 피 한 번만.
아, 나 길 막지 마. 뭐해? 왜 길 막아?
잡았어. 잡았어.
왜 길을 막아?
잡았어, 잡았어.
다 잡음?
아, 총알 다 떨어져서 들어가려는데 왜 나와?
<laughs> 나 잡았어, 잡았어.
아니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두 번이나 살려줬는데 씨발 보복을 해버리네. 씨발 거.
<laughs> 처리했어, 처리했어.
에이 씨발려나.
해치웠다.
이걸 사네. 오른쪽에 둘 있다. 오른쪽 차 타고 이동한다.
아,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걸 대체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나 죽었다.
하, 해야 되지?
아, 진짜. 오살.
가면 우리가 죽어요.
어, 못 감.
갈 수 없어요. 거기 풀밭은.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연막 피면 살기가 사는데. 까비.
근데 그거 뛰어가는 동안 죽어요.
아까 삼토바이 있었지 않았어요?
한도봐요, 어디?
그거 째가 타고 일로 왔어. 그거 타다 뒤질 뻔.
아, 존나 아쉽네, 열쇠는.
아, 문제는 이 도로를 어떻게 건너냐? 아, 저
여기 연막다리 펼쳐갖고, 이렇게 닦아야 돼요. 서클 닫힐 때.
닦아야 된다고?
예.
아, 이거 연막도 없는데.
오른쪽 연막다리 펼치면서 그렇게 하고, 폭이나 삥 같은 거 넘기면서 가야 돼, 이거. 나이스. 저거 봐서?
바로 앞에도 있다, 이거. 조졌는데?
서클 못 펼쳐, 이거 페이지야. 뛰어, 뛰어, 뛰어.
와, 수류탄 미쳤다.
와, 뭐야?
설탕 뭐야?
수류탄 타이밍 맞춰서 탁 던지네.
이게 야구 선수야?
와.
와.
아, 아, 존나 달려. 존나 달려서 도착한 이 집. 맛있길 빈다. 근데 여기 이 밀베에서 자기장 존나 좋은 편인데. 와, 씨발, 털려있네? M, M, 이런 M. 이미 털려있다는 건 누가 왔다 갔다는 건데. 와, 씨발, 사람이.
성우진 이제 족발 먹을 준비를 한다.
어? 뭐야? 이 집 이상한데?
왜? 왜?
계단에다가 아이템이 뿌려져 있는데?
응?
드링크랑? 이럴 수가 있어? 뭐야? 변기 위는 들어봤어도 계단 위는 처음 듣는데? 뭐야?
경기위. 오진아, 아마 우리 차소리 나면 내밀 거거든?
담벼락에 하나? 아깝다. 칠 수 있었는데. 까비. 다시 돈다.
딸피, 딸피. 얘 딸피. 우진아, 네 집 밖에 있는 딸피. 바로 앞에. 어, 나이스. 이거 펜시 내려서 봐줘야 돼. 펜시 내려서 봐줘야 돼.
어디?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담벼락.
형님 한 놈 더 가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얘네 둘 끝. 아, 더 있어?
아니구나, 사모님이구나. 끝, 끝. 여기 있는 애들 끝.
아, 족발 먹기 작전 실패!
아, 이걸 그냥 죽여버리니까.
아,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우리 백업 빨리 왔다.
<laughs>
어. 아, 족발 먹기 작전을 실패하다니.
족발 아직 못 참지.
녀석들 끈질기구나.
아직 안 되지.
이렇게 끈질기다니. 나 총알 30발로.
야, 근데 어떻게 머리를 한 대도 안 때리고 조끼만 아예 작살이 났어.
응.
조끼가 피가 아예 없어. 아예, 아예. 머리 스치지도 않았어.
누난 어떻게 얘 머리 한 대도 안 때리고 갑바만 다 때렸냐?
어, 얘, 나도, 나도, 나도.
쟤도 쪽만 살아있음. 4번은 자신 있는 거지.
저분도 족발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500레벨이 짱인가?
사실 4번도 적발시켰던 거지.
녀석 족발 듀오였냐고.
응.
혼내주러 간다.
약간 오반데? 홍다 약간 오반데?
어허.
홍다는 조금 그런데?
너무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거 아니오?
홍다 약간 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족발 먹으러 가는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이 능선 위도 다 사람 있었는데?
내가 웬만해서 아니라고 안 하는데 이거 양각 잡힐 것 같은데?
무조건 장.
근데?
무조건 장.
응.
한 팀 배 타고 들어오는데?
어? 그거 봐야겠다. 배 어디? 확인, 확인. 배 확인.
아, 확인, 확인.
터질라 그런다, 저거.
세운다.
아, 나 이거 파츠가 없어서 에반데?
세웠다. 나 이거 도토, 나 이거 눈깔 없어서 못 싸우는데?
나도 파츠가 없어가지고 좀 많이 산 건데?
와우!
나 이거 못 싸우는데, 아예? 교전이 안 되는데?
아야, 아야. 아파요.
아니, 씨발. 왼쪽에서 쏘는데?
왼쪽 오른쪽 다 있어.
아니, 그러니까 통다 하지 말자고 했는데.
바위 이동했어. 또 다른 문제가 아니었어. 우리가 걔네를 쐈어. 나도 쟤네한테 맞은 거야. 나도 그 배한테 맞은 거야.
펜시 나한테 붙었어요, 하나. 펜시 나한테 하나 붙었어요.
하나 기절.
펜시 나한테 하나 붙었어요.
예.
확인해야 돼요.
오케이, 어시 들어왔다.
아, 근데 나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내 앞에.
파츠가
펜시한테 하나 붙었어요.
없어가지고.
한 대.
두 대, 세 대.
나이스.
이걸 도와줄 방법이 없네. 나도 나 다리한테 죽은 거 아니야. 나 걔한테 죽은 거야. 배 쏘다가.
뭐, 왜 죽으셨대?
응?
언제 죽으셨대?
모르고 있었어?
예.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팬시 왼쪽 온다. 왼쪽 와요.
여기가 안전집.
야, 우리 팀 다 죽었어? 아니네, 4번이 살아있네. 아,
집에 붙었어요.
어?
1번님 집에 붙었어요. 앞에 있다.
어, 봤어, 봤어. 아, 나 이거 잠깐만. 레드 없니? 레드.
나이스.
집안에 있음?
아, 아,
다 컷, 다 컷. 다 컷.
에이스.
아.
이걸 잡네.
4번님이 거기 싸주고 나도 거기 쌌는데 내가 대가리 맞고 죽은 게. 나도 처음부터 보트 쏘고 있었어.
좋아,
<laughs>
좋았어.
나도 다리 하려고 가보니까 다리에 사람이 없더라고. 한 명밖에.
다리로 가는 거 아니었어. 그냥 수비만 했어도 됐었는데.
얼른 족발을 먹으라고.
그 앞에 붙은 거를, 그 보트를 배율로 쌌어야 됐거든, 스르륵으로. 근데 스르륵이 도트야.
<laughs>
싸울 수가 없어.
나도 나 M16 사별로 거기 네 대인가 맞췄어. 네 대인가 맞췄는데 M16이 안 죽더라고.
야, 사배율이었잖아.
씨발.
나 스르륵인데 도트로 아무것도 안 보여. 보트에 가려져가지고.
나도 다리에서 싸워갖고 꽤 멀었어.
자, 이거 어디 갈까요?
근데 엠카 잘 맞더라고. 사별이라고 그런지.
이제 한 개다. 내 눈에 뭐가 들어간 것처럼 아프다.
여기 차 박혀있다. 집에 사람 있고.
넘어가 버린다고?
어, 뭐야? 와, 얘도 뭐, 발로 붙었네?
살릴 수 있어요?
아, 못 살림. 얘들 잡아야 돼요. 둘.
두 명?
잡아야 된다고? 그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어떻게 잡아?
얘들 내 쪽으로 푸시한다, 둘 다.
어, 너무
차로 밀어버리자. 차로 밀어버리자, 팬시.
능선인데?
엥? 이렇게 내린다고?
어, 에,
어이구야, 족발을 가졌는데 사람이
뭘 보여주려는 건지 모르겠어.
왜 펜시가 뭐 보여준대?
뭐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뭘 보여주려는 건지 모르겠어.
아니, 두 명이라 능선 싸움 안 할라 했는데
<laughs> 와, 아파 보인다.
이러면 죽어야지.
완전 아파 보인다. 1평집으로 들어가자.
아니, 거기 저기도 사람.
1평집 많다, 거기.
아니, 못 가, 못 가,
에? 운전이 이상한데?
못 가, 못 가.
<laughs> 근데 허무하게 죽을 수는 없어.
나와. 아, 진짜 나오네?
<laughs> 레전드.
스르륵 들었어야 되는데.
이거 잡았으면 그건데, 끝인데, 여기.
스르륵 들었어야 되는데 미쳤다. 아.